아, 이 집은 또 굉장히 깨끗한 건물에 들어서 있네. 곡물 카페? 뭐 하는 데인가?
젊은 분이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유, 멋있습니다. 지금 이 두 분이 형제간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저 사장님.
사장님, 자기는?
저 그냥 같이 일하는.
일하는 분 사장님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다 이렇게 옛날 진짜 레트로한 그런, 그죠?
네. <laughs> 아, 예, 맞습니다.
도시던데 이 집은 굉장히 깨끗해요.
예. 여기도 엄청 낡았었는데요.
네.
저희가 이걸 임대해서 운영을 하기 시작하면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오호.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카페, 이거 뭐예요?
아, 요거는 저희가 농사를 지으면서 생산되는 쌀을 저희만의 생산품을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든 게 이 청소과자라는 빵이거든요.
어허. 예. 예. 청소 과자, 또 호두 과자 같이 생겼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파는 건 이것만 팔아요?
너무 시골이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laughs> 간단하게 안주류나 이런 것들도 먹을 곳이 없어서
네. 뭐야, 이거?
어이구, 간단한 메뉴가 아닌데요.
양념통닭도 팔고, 골뱅이도 팔고, 도토리, 여기서 다 파는 거예요?
통닭이나 치킨은 이 바로 옆에 있는 치킨집들이, 예, 거기서 상생을 위해서 저희가 거기서 이렇게 했어요.
예. 오다가 옛날 통닭 봤어요. 근데 저 라떼 아트 없으면 저것도 뭐예요?
맛이 중요하지 모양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어허.
<laughs> 저희가 정성을 더 담아서 아트는 못 해드릴지언정 맛있게 해드린다고 생각해서 왔어요.
이거 못 하는구나.
죄송합니다.
그냥 우유하고 두 개 부어보면 끝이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 대신 호두과자에 진심입니다.
쌀가루입니다. 조금씩 넣으면서 반죽을 하겠습니다.
쌀로 만든 호두과자는 좀 생소하죠? 이유가 있답니다.
밀가루만을 사용하면 뭐랄까 거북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생산을 또 쌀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쌀은 기본적으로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팥앙금도 농사지은 쌀로 만든 증류주를 넣어 단맛을 조절했답니다. 일반 호두과자보다 크게 만들려고 성형 틀도 주문 제작했다죠. 기차 모양을 본떠 3개씩 붙인 것도 성윤 씨 아이디어.
아, 이게 호두인데 약간 좀 다르다, 그죠? 그럼 맛이 좀 다를 것 같은데?
근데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빵이 더 폭신한 것도 같고
아, 그래요?
네.
쌀이
조금 이게 배합률이 좀 있는데, 아, 그거보다 좀 <laughs> 네, 그 정도.
요만 한 5% 들어간 거예요? 10%?
네. 그 너무 쌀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이 빵의 형상 유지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맛이 더 궁금하긴 한데.
약간 다르다. 부드럽네요.
네, 부드럽습니다. 약간 카스테라 느낌이 좀 나면서,
예. 호두과자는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 거 알죠?
네, 그 맛이, 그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 얘는 식어도 맛있네. 아무 아트가 없는. <laughs>
<laughs> 맞습니다.
예. 딴 데가.
아유, 우연한 만남이 200년 고택의 주인장들이라니 이 또한 행운입니다.
오, 굉장히 큰 집입니다. 아이고야. 아, 집이 이게 엄청 늘어네. 보존이 200년 됐는데, 오, 이만큼 커요?
최대한 형태를 보존하기 위해 서까래는 그대로 두고 방을 나누던 벽만 터 식당으로 변경했답니다.
한 채가? 그렇게 집치고 진짜 꽤 높고, 꽤 큰 집입니다. 그래서 불을 때가 저 안까지 훈훈하게 만들고, 예.
네네.
세월 간직한 소품들도 가득인데요.
이게 다 지금 뭐, 다 뭐.
묵이 원래도 손 많이 가는 음식이지만 이 집건 유독 손품이 든답니다.
다른 데는 보통 메밀 가루를 갖고 쓰는데 저희는 옛날 방식 그대로 체에 걸러서 씁니다. 찰진 거에 대해서 많이 이제 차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메밀의 고장 평창에서 받아온 통메밀로 이틀에 한 번 쓴답니다. 그 밖의 재료는 다 직접 키워 쓴다는데요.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아니고 손님이 오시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무쳐서 나가고 있어요.
부드러운 식감의 메밀묵과 아삭한 상추 겉절이의 만남은 찰떡궁합. 메밀 반죽 얇게 펴 묵은지와 쪽파 올려 구운 메밀전에 가늘게 썬 묵은지에 올린 메밀묵밥은 대표 메뉴. 여기에 보양한상으로 등급 올려줄 백미는 엄나무 우린 물 넣고 찌는 백숙입니다.
국물 없이 그냥 졸이는 형식으로 만들어서 기름기를 빼려고 그랬습니다. 지금 현대인은 콜레스테롤 이런 걸 많이 걱정하기 때문에 그 닭 기름기를 쫙 빼는 다 바베큐식으로 담백하다는 저 맛을 느끼게끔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백숙은 숱한 시행착오 끝에 지금의 맛을 찾았다는데요. 함께 쪄낸 곁들임 재료들도 영양소 생각해 넣었답니다.
와, 놀랬습니다. 예? 아까 말씀하시는 거하고는 전혀 지금 다르게 지금 상이 오는데요.
아휴, 복 중에 최고는 먹을 복이라고 했는데 만기신 그 복이 차고 넘치셔.
메밀전하고. 예.
이게 이제 백숙.
아유, 상다리 부러지겠네.
아, 메밀도 백숙이 됩니까?
예.
최고 메인이에요. 원래는 메밀 묵밥.
아, 예. 와, 이게 진짜 거한 한상인데요.
푸짐하죠.
예. 아, 요거 맛있네. 음? 아, 육수 맛도 좋다.
이거는 엄나무, 그 가시 달린 나무 있잖아요.
네네네.
그거로 이제 그거를 진하게 달여서
아, 이게,
부추를 싸서 드셔요.
아, 이거 뭐 굴물에 굴무침, 굴찜, 굴튀김, 굴밥 없는 게 없네요.
네. 굴 한 가지 가지고 여러 가지 음식을.
오. 아, 이쪽에 보령이 굴이 유명했었어요?
네네, 그렇죠.
아, 야, 이거 진짜
장안리 바닷가 일대에 굴 식당만 무려 90여 개랍니다.
굴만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특화된 그런 곳인가 봅니다.
보령의 대표 맛 명소라는군요.
야, 영양 보충법도 있고. 아, 여기도 굴껍질 여기도 많이 있네. 아, 여기도 뭐 일하네요.
아,
야, 안녕하세요.
어머, 이만기 선생님 아니세요?
<laughs> 예. 아, 이걸 그럼 어디서 지금 직접 키우신 거예요?
예, 저희 애기 아빠가요, 저기 바다에서 따오는 거예요.
네. 아, 저 앞바다에 이거 뭐 맛있는 게 있습니까?
예, 예, 예.
무침도 있고 튀김도 있고.
굴전도 있고, 무침도 있고, 생굴도 있고, 예.
예. 먹고 싶던데요?
아, <laughs> 해드려야죠.
예?
<laughs> 해드려야죠.
예.
집집마다 메뉴가 비슷하다 보니 맛에 군계일학이 되려면 손맛과 푸짐한 인심이 필수. 거기에 신선한 재료라는데요.
여기서 제공되는 모든 식재료는 저희가 직접 자경농으로 농사지어서 손님들께 제공하고 있어요.
뭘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했다는 요즘 말 아시죠? 이 집이 딱 그 전략을 쓴답니다. <laughs>
굴, 이렇게 세트 메뉴라고 해서 두 분이 오셨을 때 저희가 드리는 메뉴거든요.
네. 아, 이게 굴무침.
요거는 굴 무침,
네. 아, 생굴,
요거는 생굴, 요거는 굴전.
굴전.
예, 이건 이제 굴찜.
다 먹으라고요?
예, <laughs> 많이 드세요.
나 혼자?
<laughs> 예, 요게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만기 씨.
굴밥이거든요.
요 굴밥까지 나와야 한상이 완성.
굴밥, 와.
굴의 화려한 변신입니다.
저는 이런 음식들은 저 통영이나 여수나 저 남해 쪽 가면 먹는 음식인 줄 알았더만, 와, 이 굴도 전이 되는구나.
아이고, 맛있겠다.
아, 이거. 제가 굴전 처음 먹어보거든요. 너무 맛있다. 한창 지금 맛있던데, 그죠?
지금이 맛있죠. 2, 3월 굴이 최고 맛있죠.
와.
아이고, 속살 뽀얀 것 좀 봐.
보이십니까? 네.
따로 간 안 해도 맛있지 뭐.
전복굴이 맛있어요. 향도 있고.
꿀 들었어요? 안에? 왜 이렇게 달아요? 맛있고? 생굴하고 또 맛이 전혀 다릅니다.
다르죠? 응.
와, 여기 굴 한번 봐보세요, 이게. 굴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아, 세상에. 간장도 좀 넣습니까?
아니, 조금만 넣으세요. 많이 넣으면 짤 수 있어요.
아이고, 향긋하겠네.
야, 이게 지금 봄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를 보니까 봄이 완 것 같습니다.
아, 달래.
예.
보는 사람 군침 돌게 먹는 데는 하여튼 아유 최고셔.
역시.
맛있어요? <laughs> 안 비려요.
하나도 안 비리네요.
근데요, 요 김에도 한번 싸서 잡숴보세요.
와.
이렇게 먹는 재미도 쏠쏠하겠는데요.
아, 이것도 별미네.
예, 맛있어요.